자리에 섰습니다. 2030 세대가 중심이 되어 탄원서를 시작한 지 단 하루 만에 5만 명이 동참하였으며 불과 일주일 만에 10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뜻을 함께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현직 대통령 구속 사태에 대한 국민들의 깊은 우려와 분노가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2030이 시작한 이번 탄원은 특정 세대와 지역을 넘어 전 국민이 법치주의와 민주주의의 원칙을 지켜야 한다는 열망을 담아 참여한 역사적인 움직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이 직접 선출한 국가 원수입니다. 그렇기에 어떠한 정치적 고려 없이 공정한 법적 절차가 반드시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사법부의 공정한 법치가 아닌 정치적 탄압과 불법적 절차를 동원하여 현직 대통령을 체포하고 구속수사하는 전례 없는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수처의 불법 수사, 서부지법의 위헌적인 영장 발부, 그리고 수천 명을 동원해 대통령을 강제 체포하는 모습에 온 국민이 경악하였습니다. 특히 2030 청년들은 이러한 불공정한 법 집행을 똑똑히 지켜보았고 이에 분노하여 거리로 나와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광주 금란로에는 수만 명의 청년들이 모였으며 서울, 부산, 대구, 울산 등 주요 도시에서 2030 청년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반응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제출하는 탄원서는 사법부의 불공정한 행태에 대한 분노이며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는 국민들의 강력한 의지를 표출한 것입니다. 부디 사법부는 2030과 국민들의 염원이 담긴 탄원서를 엄정히 받아들이고 윤석열 대통령님의 구속을 즉각 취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어서 발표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탄핵반대 청년연대 공동대표 김혜지입니다. 우리는 오늘 10만 명의 뜻이 담긴 탄원서를 중앙지방법원에 제출합니다. 우리는 과거 사례를 통해 사법부의 형평성과 공정성이 얼마나 무너졌는지를 직접 목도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한 정당의 대표라는 이유로 구속되지 않았고 조국 전 장관은 실형을 선고받고도 대법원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 끝내 구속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이 직접 선출한 현직 대통령은 단 15자짜리 사유로 구속된 것이 과연 정당합니까? 이것이 사법부가 말하는 법치입니까? 사법부가 국민의 신뢰를 잃고 흔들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법부는 스스로 법과 원칙을 훼손했고 국민들은 이를 똑똑히 지켜보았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살아갈 2030 청년들은 불공정한 사법부의 행태를 목도하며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무너지는 모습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오는 2월 20일 예정된 윤석열 대통령님의 구속 취소 신문은 사법부가 국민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만이 사법부의 공정성과 중립성을 회복할 수 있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정치적 외압과 정무적 판단이 아니라 오직 헌법과 원칙에 따라 공정한 판단을 내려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제 우리는 기자회견을 마치고 곧바로 중앙지방법원으로 향해 탄원서를 제출할 것입니다. 사법부가 국민의 뜻을 존중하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다시 세우는 결정을 내려줄 것을 거듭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